오늘은 제이 밥을 어떻게 먹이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이는 일단 오리젠 키튼 이 사료를 먹고 있고요. 보통 평소에는 오리젠 키튼 먹이고 사료를 안 먹는다고 하면 다른 사료 조금 섞어주고요. 제이랑 저는 30년을 사이키기 때문에 제이 장수시킬 거라서 비타민을 좀 챙겨 먹이는데, 제이가 설사 무름변을 많이 해서 식이섬유, 제가 먹는 식이섬유를 같이 먹이고 있습니다. 사람 먹는 양처럼 먹이는 게 아니라 티스푼에 진짜 이만큼 조금만 해서 사료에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리고 제이는 장묘기 때문에 모질 관리 굉장히 많이 신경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모질 관리랑 그리고 기본적인 면역 체계를 위해서 따로 이것저것 먹이는 게 아니라 제가 먹는 단백질 같이 먹이고 있어요. 모질 개선, 면역에 대한 간식이라든지 그런 것도 먹이긴 하는데 가끔 이렇게 평소에는 단백질로 굉장히 입자가 고와서 이렇게 해서 그냥 얘네들끼리 섞어주면 제이가 먹어요. <laughs> 제이가 잘 먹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식이섬유 같은 경우에는 제이처럼 설사 많이 하거나 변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 하면 얘는 물에 녹거든요. 그래서 녹여가지고 간식처럼도 먹이고, 제가 이거 땅에 떨어뜨렸었는데 제이가 씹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먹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이한테 주면 끝! 이렇게 제이한테 주고 있고요. 다음에 혹시 간식은 어떻게 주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고와서 사료에 잘 묻어있죠, 단백질이. 그리고 사이사이 아마 막 섞여 있을 거예요. 이왕 올리는 김에 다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습식 사료 이거 츄르 많이 먹이시죠? 이거 저는 츄르 먹일 때 그냥 츄르만 먹이긴 아깝잖아요. 간식 주는 건 좋은데 이왕 줄 거 조금 영양 가득하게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어떻게 먹이냐면, 일단 아까 건식 사료 줄 때 먹이는 배변을 위한 식이섬유. 사람도 요즘 디톡스 많이 하죠. 장 건강이 깨끗해야 온몸이 깨끗해진다니까. 저는 이 건식 사료인, 아, 건식 사료가 아니라 이 습식 사료, 그리고 습식 간식 줄 때도 이런 츄르라든지 캔 같은 거 줄 때도 이렇게 화이버비츠를 그냥 주면 녹기 전에 얘는 건더기가 없는 애예요. 그래서 얘만 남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물에 좀 불려요. 많은 분들이 고양이 요루결석 남자애들 특히, 그리고 물 양이 음수량이 줄어들면 건강하고 굉장히 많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다들 좀 애들 건강관리 좀 신경 쓰시잖아요. 그래서 물을 많이, 음수량 많이 늘리기 위해서 간식에 거의 그냥 주시는 분 없을 거라고. 저희는 이런 츄르 종류랑 저희 간식 이런 몸뿌티 이런 애들도 많이 먹이고, 이런 쉐바 캔이라든지 이런 애들 캔 종류 굉장히 많이 먹이는데 이런 것들도 그냥 안 주고 전부 저는 물에 타서 주거든요. 그래야 물량을 억지로라도 늘려야 애 건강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얘를 충분히 불린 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거 되게 쉽게 불거든요. 뿌는 거 한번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그 다음에 어떻게 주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조금 시간 지났는데 이만큼 녹았어요. 그래서 시간을 조금 더 주면 더 많이 불기도 하고요. 저는 밥을 먹어야 돼서 빨리 해치우고 밥 먹으려고 이 정도 불고 물을 좀 더 넣어줘요. 이 식이섬유 먹을 때는 사람도 그렇고 동물, 강아지나 고양이도 그렇고 물을 더 많이 평소보다 드셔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장에서 이렇게 뭉쳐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큰일 납니다. 뭉치면. 물을 충분히 먹어서 장을 쓸어 내릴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 얘를 이렇게 따로 식이섬유나 단백질 같은 비타민 영양제 안 넣어도 저는 이렇게 하고 있고, 얘 넣어준 다음에 단백질을 조금 넣어줄 때도 있고 안 넣어줄 때도 있고, 이렇게 단백질 조금 넣어줘도 되고요. 안 넣어줘도 되고, 그리고 저는 엘라이신이라든지 그리고 또 제이한테 제가 뭘 먹이더라? 잠시만요. 제이한테 저는 초유나 엘라이신 같은 것도 기본 면역을 위해서 먹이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조금씩 타주셔도 돼요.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덜어서 주셔도 되고, 근데 사실 단백질이랑 식이섬유 이 얘네 둘이 챙겨 먹이기 시작하면서 다른 면역을 위한 비타민들 안 챙겨 먹어도 좀 기본적으로 기본빵 이상 하는 것 같아서 잘 안 먹이고 있어요. 그냥 이왕 내가 먹는 거 그냥 같이 사서 먹으면 좋잖아요. 고양이 원래 초유나 엘라이신 저는 직구해서 먹였는데 직구하는 거 너무 귀찮아서 잘 안 먹였는데 지금 이것도 굉장히 되직해요. 냄새가 나기 시작하니까 제이가 와요. 충분히 저 흥건하게 줘요. 물 많이 먹으라고. 한번 제이 여기로 데려와 볼게요. 제? 어? 쟤 여기 불편해서 안 먹을 건가 봐요. 잘 먹죠? 단백질이나 식이섬유 들어가도 충분히 먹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셔도 돼요. 제 식탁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찹찹찹찹찹찹. 어제 먹었던 이 얘네들도 잘 먹어요. 지금 이렇게 먹인 지 거의 6개월이 지났는데 다른 이상 없고요. 오히려 변도 잘 보고 모질도 훨씬 튼튼해진 것 같아서 저는 먹고 있고, 항상 미세먼지 많았던 그 봄철에 제 항상 피부 알러지가 조금씩 있었는데 올해는 더 심했죠, 미세먼지. 근데 다른 피부 알러지 없이 무던하게 지나갔습니다. 털이 빠지거나 막 붉어지고 이랬었거든요. 거의 다 먹어요, 이렇게. 음수량 늘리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만 안녕.